당신을 위한 초고속 쇼핑 리뷰, 리뷰 비교 분석부터 최신 상품 순위까지 요약해드려요. 5위입니다. 리빙소다 미니 김치냉장고는 효율적인 디자인과 1등급 에너지 효율로 공간을 절약하며 쌀과 술 보관에도 적합해 매우 실용적입니다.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해 만족스럽습니다. 4위입니다. LG 디오스 김치톡톡 128L 뚜껑형 김치냉장고는 컴팩트한 사이즈와 뛰어난 기능으로 김치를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에너지 효율도 높아 전기세 걱정이 없고 세련된 디자인이 주방에도 잘 어울립니다. 부모님 댁에 설치해드렸더니 모두가 만족하고 있습니다. 적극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위니아 딤채 100L 소형 김치냉장고는 25년형으로 공식 인증된 제품입니다. 전국 무료 설치 서비스까지 제공해요. 가격도 합리적입니다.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캐리어 모드비 미니 김치 에디션 냉장고는 122L의 아담한 사이즈와 뛰어난 김치 보관 기능을 제공해 공간 활용이 뛰어나며 소음도 작아 만족스러워요. 가성비도 우수해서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락앤락 미니 김치냉장고는 32L 용량으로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감각적인 디자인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김치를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